발렌시아가 신상 볼캡 세 가지 언박싱입니다. 정품 백 퍼센트 병행 수입 상품이고요. 컬러는 세 가지 있어요. 사이즈는 여성 오십팔 센티미터 라지 사이즈입니다. 백화점가 사십만 원대, 온라인가 삼십만 원대. 국내산 볼캡보다 그렇게 퀄리티가 더 좋거나 뭐 뛰어나거나 뭐 특이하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하지만 네, 발렌시아가 자수 로고, 네, 로고빨로 이 볼캡 쓰는 거지요. 다들 알잖아요. 그죠? 뭐 다들 핏이 궁금하실 테니까 바로 핏 보여드릴게요. 슉, 슉. 이 택이 길어가지고 이거를 쏙 넣어주거나 해야 돼요. 그린. 그린 컬러는 뭔가 클래식한 느낌도 있어서 캐주얼이나 뭐 데일리 룩에도 깔끔한 룩에도 클래식 룩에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아. 이번엔 블루. 블루는 진짜 캐주얼 그 자체죠. 뭐가 예쁘나. 너무 맛있겠다. 다 먹었다. 먹었다. 이태원 프리덤. 이태원 왔다잉. 잭스바 여기 가자. 와, 여긴 시카고인가요? 우와, 정말? 오, 잘한다. 오. 오.
무슨 차를 할까 뭔가 간지나는 걸로 하고 싶은데 이거 어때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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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Go go! Let's go let's go! 언니 면허 있어?
아, 있어.
아.
들켰어.
차 다 끄, 끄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차 다 옆에 다 끌, 끌리신 것 같은데?
만신창이야. 일회용이야.
불 꽂힌다 막.
차는 일회용이야, 일회용.
일회용이래.
이번엔 스트리트 파이터다! 어, 너 캥거루야? 나는 괴물.
한 손으로 촬영하면서. 캥거루가 잘하네.
어, 야, 이거 빨개졌어.
하세요.
어, 계속 가운데로 가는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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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스트라이크!
야, 나 무조건 스트레이트야. 와! 야, 대박이야. 야, 이 새끼들! 안 돼! 나 잘못 눌렀어.
오, 뭐 했어?
아.